갑자기 오늘 또 박수를 받으니까 제가 이렇게 강의하기 전에 박수를 받는 또 시간은, 아, 우리 회사가 많이 바뀌었네요. 여러분 가슴 속에 제 마음이 그대로 전달됐기 때문에 박수가 나왔으리라고 저는 믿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저는 단지 여러분을 위해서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다음 꿈꾸는 세상을 위해서 저는 오늘도 연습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제 마음을 전달할까? 이런 것들을 연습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 주인공이 돼서 여기가 아니더라도 이 우리 덤777의 철학을 전 세계에 뿌리는데 역할을 해주실 거라 믿으면서 제가 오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상공간 덤777.com 가상도시 퍼니랜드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 1일 날 우리가 대한민국 독립선언 100주년 기념 행사할 때 우리는 퍼니랜드 독립선언, 우리가 인트로 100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인트로 100은 뭡니까? 내가 100명에게만 선물한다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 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믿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트로 100, 내가 주인이 되어서 100명에게 선물하자. 인트로 100, 내가 주인이 되는 세상을 독립선언을 각자 했습니다. 독립선언 하신 분들 만족하시나요?
네.
네, 그래서 우리는 덤777은 가상도시 퍼니랜드에 내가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자. 그러면 가상도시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까 이 강의 녹화 전에 물물 교환에 우리가 생활을 하면 뭔가 거래 증명을 해야 될 수단이 있죠. 필요하죠. 그 수단을 우리가 탄생시킨 게 뭐다? 엘센터 플러스다. 우리가 자랑스럽게 탄생시킨 이 엘센터 플러스 안에 있는 게 바로 우리가 엘센터 플러스고, 이 밖에 테두리는 우리가 U 모형의 이 엘센터를 어디서나 쓸 수 있도록 만드는 가맹점 마크입니다. 이 안에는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여기 L, E, L 하나님, 센, 돈, 센터, T, 십자가, 크로스, 십자라는 건 융합, 모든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의미를 표현하고 있고, 이 바깥에 이렇게 보면은 바깥에는 뭐다? 0, 1, 0, 1, 0, 1 디지털을 표현하는 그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려주신 보혈로 쏟아진 저는 사이버머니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이 주인이 되는 도구를 저희들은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그 도구가 어떤 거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센터 플러스가 그러면 과연 뭐냐?
엘센트 플러스는 여러분이 한 번쯤 봤던 종이 쿠폰을 어떻게 했다? 토큰화, 개량화 해서 우리가 디지털 했고, 거래는 어떻게 한다? 덤으로 한다. 덤으로. 덤이 뭡니까? 며칠 전에 제가 질문하니까 덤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던데, 혹시 전라도 계시는 분, 사시는 분, 전라도에서 덤을 뭐라고 합니까? 아, 여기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은, 야, 여러분들 진짜 이제 천재가 다 됐어. 이렇게 주관식을 냈는데도 답을 탁탁 맞추는, 제가 요즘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학교 다닐 때 주관식 잘 맞춰봤나요, 여러분들? 객관식도 저는 잘 못 맞췄는데 이렇게 주관식을 척척 맞추는 여러분들이 바로 천재입니다. 천재에 등극하신 걸 축하합니다. 근데 원래 다 천재였어요, 여러분들은. 내 자신은 객관화 못하는데 남을 보는 눈은 뭐다? 천재다. 여러분 욕심 부리지 마세요. 옆에서 욕심 부리면 다 보입니다. 이제는 욕심 부려가지고 성공하는 시대는 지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거 네가 통닭 10마리 먹으면 공짜로 한 마리 줄게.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요즘에는 더 발전해가지고 4번 먹으면 조금 적은 거 줬다가 8 먹으면 좀 더 큰 거 주고 이런 것까지 발전했던 이 종이 쿠폰을 우리는 개량하고 디지털화해서 덤으로 거래한다. 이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자, 디지털함으로써 버릴 수도 없고 찢어버릴 수도 없고 그곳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통닭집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누구나 발행자가 되고 어디서나 교차로 거래되고 그리고 커가고 있다. 이게 바로 우리 엘센트 플러스입니다. 자, 이 엘센트 플러스, 디지털 쿠폰 엘센트 플러스는 그러면 누가 발행을 하느냐? 누가 발행을 하느냐? 그러면 이 발행자가 기존에는 이런 디지털 쿠폰을 여러분들이 발행했나요? 물론 발행한 분도 있겠죠. 근데 기득권의 전유물이었어요. 기득권의 전유물. 상품권, 뭐 쿠폰 이런 것들은 요즘에는 이제 뭐 동네 이렇게 조그마한 뭐 커피숍에 가도 이런 쿠폰을 다 발행하지만 옛날에는 대기업, 뭐 프랜차이즈 큰 데서 이런 쿠폰을 고객 관리용으로 했다면 지금은 누구나 다 하죠. 근데 우리는 가상도시 퍼니랜드에서는 엘센트 플러스는 누가 이걸 발행한다? 대리점. 대리점이 이걸 발행합니다. 우리는 그러면은 일반 회원도 있고 대리점도 있고 여러 우리가 단계가 있지만 이 엘센트 플러스를 발행하는 사람은 누구다? 발행자다. 발행자다. Coiner. 우리는 coiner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coiner라고 했는데 코인을 ER이 붙으면 뭐예요? ER이 붙으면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Teacher 할 때 학교 다음에 ER이 붙으면 선생님, 이런 것처럼 우리는 뿌리는 사람, 이 디지털 쿠폰을 뿌리는 사람을 해서 coiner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또 큰 손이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가 뭐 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 고래라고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대리점이 이 엘센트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